자소엽은 들깻잎 중에서 보라깻잎이에요. 차조기라고도 불리우는데 신온, 따뜻하고 맵고 무독합니다. 근데 이제 일체의 냉기를 치료하는 약이다. 그래서 찬기운을 날려서 감기, 기침, 천식을 치료하고요. 또 명치가 그득한 것, 그러니까 상하로 기운 소통을 잘하기 때문에 소화효소의 분비를 촉진하고 식욕증진 효능이 있어요. 그래서 트림, 속이 메식거리고 구토, 설사하는 데 많이 응용을 합니다. 한마디로 기운을 잘 내려주고 위장에 쌓여있는 찬 기운을 제거하는 게 바로 자소엽이에요. 이런 이유로 우리 조상들은 회 싸 먹을 때 어떻게 했죠? 항상 깻잎이 옆에 있었잖아요. 왜? 찬 성질의 생선회를 먹고 구토, 설사, 복통 일으킬 걸 대비해서 소엽이 일종의 어떤 그 해독작용을 하는 거죠. 소엽은 본초학의 분류상 이기약, 기운을 원활하게 소통시켜주는, 기운을 이롭게 만드는 약에 해당해요. 따라서 화병, 스트레스로 가슴의 기운이 많이 뭉치신 현대인들에게는 소엽 특유의 향기만 맡아도 굉장히 또 맛만 봐도 쓴맛으로 기운을 확 풀어 헤치면서 막혀있는 기운을 내려주는 효과가 있어요. 또 이런 소엽 같은 이게 잎사귀 약초잖아요. 잎사귀 약재들은 질도 가볍고 퍼석거리기 때문에 오히려 몸이 무겁고 살찌신 분들에게도 아주 유리한 약초예요. 하지만 소엽은 마른 사람들에게도 부담 없이 쓸 수 있는 비교적 약성이 강하지 않고 온화한 약이라는 거 기억하시고요. 그래서 두루두루 화병, 스트레스, 가슴에 기운이 뭉쳐서 답답해서 한숨 나올 때, 이럴 때 특유의 향기와 매운맛으로 기운을 잡아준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겠고요. 또 임산부들 유산기 있을 때 태아 안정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. 기와 혈을 이롭게 하는 약재의 성질을 항상 기억하시기 바라고, 어떤 자소엽을 골라야 되냐, 잎의 뒷면을 봤을 때 자주빛이어야 됩니다. 주름이 있을수록 좋고 냄새를 맡아봤을 때 향기로운 것일수록 좋습니다. 자주빛이 나지 않고 냄새가 없다, 향기가 없다는 건 약효가 없다는 걸 의미해요. 잎의 뒷면뿐만 아니라 앞면까지 다 그 자주빛인 건 더 좋겠죠. 네 가지 약효만 기억하세요. 첫 번째, 속에 있는 냉기를 없애주고 소화장애 없애준다. 두 번째, 해산물 관련 식중독을 예방한다. 그래서 베트남 음식점에 가보면 많이 자소엽 많이 보실 거예요. 해산물 많이 먹는 곳일수록 식중독을 예방하기 위해서 많이 사용했죠. 일본에서도 시소라고 해가지고 깻잎 같은 차조기가 있잖아요. 세 번째, 소화장애를 동반한 감기에, 그냥 감기 아니라 감기 걸려서 소화까지 안 될 때 깻잎 드시고요. 기침천식에 좋습니다. 네 번째로서 저는 이 소엽을 커터기에 갈아서 가루로 해놨다가 양념처럼 써요. 진한 쑥냄새가 나는데 평소에 일반인들은 자소엽 구하기가 힘드시면 그냥 깻잎을 쓰시는 것도 좋습니다. 근데 깻잎을 바짝 말리시는 게 좋고 빨리 말리지 말고 서서히 말릴수록 향이 날아가지 않는다는 거. 잎이 바스럭거릴 정도로 이렇게 바스락거리는 소리가 날 정도로 말리시는 게 좋고요. 진하게 물과 함께 달여가지고 차처럼 마시면 기운 없고 소화 잘 안 되고 으슬으슬 감기 기운이 있을 때 훌륭한 효과가 있어요. 자소엽차 꼭 기억하시고, 이 자소엽차는 성질이 온화하기 때문에 임산부 감기, 노인 기침 감기에도 많이 활용을 합니다. 해열작용이 있어서 감기 때문에 열나고 소화 안 되고 코 막히고 머리 아플 때 많이 쓰이고요. 끓일 때는 너무 오래 끓이지 마세요. 날아가는 방향성 약재거든요. 한 10분 내외로 끓이시고, 다른 약초와 함께 끓일 때는 얘 먼저 넣지 말고 제일 나중에 요거를 넣어서 부르르 끓이셔서 이 방향성 건위작용이 있다는 거 꼭 기억하시기 바래요.